두뇌를 자극하는 스도쿠와 퍼즐 보드게임 모음, 조이키즈 등 다양한 브랜드의 꿀잼 콜렉션을 만나보세요. 아이와 어른 모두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게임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조이키즈 스도쿠 퍼즐로 즐겁게 두뇌 트레이닝 시작하세요. 30% 할인된 11,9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사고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이 보드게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두뇌 발달을 돕는 컬러 로직아트 중급 퍼즐, 시간과 공간사의 컨셉티즈 퍼즐로 IQ를 키워보세요. 스도쿠와 같은 두뇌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10% 할인된 8,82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포켓몬스터 150 포켓몬 카페 직소 퍼즐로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귀여운 포켓몬들과 함께하는 즐거움, IQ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명화 속 숨은 그림 찾기 3, 반 고흐 퍼즐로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 IQ 향상에 도움을 주는 펀앤아트 랩의 특별한 스도쿠 퍼즐을 11,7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고양이 그림과 함께 즐겁게 두뇌를 훈련하는 인지향상 퍼즐, IQ 퍼즐과 스도쿠를 통해 사고력과 집중력을 키워보세요. 부담없는 가격.